안녕하세요. 수포자TV 샤론입니다.
이천십구 학년도 십일월 고이 전국연합학력평가 수학영역 나형 문제풀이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그래프가 하나가 이렇게 주어진 상태에서 곡선 y는 삼분의 이엑스가 두 직선과 만난 점을 각각 A, B라고 할 때 기울기를 물어보고 있어요. 기울기라고 하는 거는 정의를 일단 알아야 되는데 기울기는 뭐예요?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변화량을 보통 세모로 표현을 하는데요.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 또는 증가량이라고도 하죠. 그러면은 결국은 a랑 b의 좌표를 구해서 x, y의 좌표차 이거를 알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a의 좌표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a는 y는 일과 y는 삼분의 이의 x의 교점이기 때문에 삼분의 이의 x제곱과 일이 같아지는 요때의 x좌표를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의 x제곱이 삼이니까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x는 뭐가 돼요? 로그 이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a는 x좌표가 로그 이의 삼이 되겠습니다. y좌표는 당연히 일이고요. 마찬가지로 b도 해보면요. 삼의 이의 x제곱이 사가 되는 요때의 x가 얼마인가? 그럼 이의 x제곱이 십이니까 여기서의 x는 어떻게 돼요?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로그 이의 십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로그 이의 십이를 여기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b의 y좌표는 사가 되겠고요. 자, 기울기는 아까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거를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로그 이의 십이에서 로그 이의 삼을 빼주면 되죠. 그러면 얘는 로그 이의 십이 빼기 삼이니까 나누기로 바꿔서 로그 이의 사, 즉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y 차이는요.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이죠. 그러면 바로 읽어주면 기울기는 어떻게 된다? 이분의 삼인 이 번에 위치하는 게 되겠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limit 요거를 만족을 할 때 에프이의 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limit x가 어디로 가고 있어요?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분의, 자, 일단 에프엑스식 다 써줄게요. 얘가 오라고 알려주고 있죠. 이때 에프이를 물어보고 있는데요. 자, 저는 이런 식이 나오면은 어, 무조건 인수분해를 잘 이용하는 습관이 있는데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x가 일로 갈 때 분모가 영으로 가죠. 그러면은 분자도 무조건 영으로 가야 이게 영분의 영꼴, 약분이 되는 게 있어서 이렇게 극한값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가 이미 된다. 요거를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밑에 x 빼기 일이 있으면 위에도 무조건 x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약분이 되면서 얘가 이제 나중에 극한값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뒤에 들어가는 요 뒤에 들어가는 요 괄호만 잘 챙겨주시면 에프엑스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시작하고 있어요? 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엑스가 하나가 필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극한값이 오가 되려면, 자, 나중에 x에다 일을 넣는다고 생각했을 때 이 친구들은 없어지죠. 그럼 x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 오가 되려면 뒤에가, 그렇죠, 플러스 삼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에프엑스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에프이의 값은 이 여기다가 잘 대입해주면 칠이라는 거 금방 찾을 수 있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요. 요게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다. 그러면 각각의, 각각의 범위에서는 어떤 함수들이에요? 연속 함수들이죠. 그냥 이렇게 다항 함수는 다 연속이잖아요. 그럼 어디서만 미분 가능하면 된다. 즉 x는 일에서만 미분 가능하다. 요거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미분 가능하니까 당연히 연속이어야 되죠. 그래서 첫 번째로 에프엑스에다가 x는 일일 때 값이 같다는 거 넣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에프 프라임 엑스에다가 또 x를 일을 넣었을 때 값이 같아진다. 요거 두 개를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에프엑스에다가 그대로 일 넣어볼게요. 그럼 에프엑스는 위에 거 따라가면요, 일 빼기 a 더하기 b가 되고요. 밑에는요, 이 더하기 b겠죠. 그럼 요거 두 개가 어떻게 된다? 같아진다. 요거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bb 똑같으니까 일 마이너스 a가 이어서 a는 어떻게 된다는 거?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 금방 찾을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는 이제 미분해가지고 그 미분 계수가 같아진다. 그걸 이용을 하는 건데요. 일단 이거는 미분을 해봐야겠네요. 에프 프라임 엑스는 어떻게 돼요? 위에 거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고요. 얘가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예요. 밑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 이만 남겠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뭐를 넣었을 때? 일을 넣었을 때의 값이 같아지는 거기 때문에 일 넣어주면요. 이 친구는 삼 빼기 이 에이 플러스 b. 이 친구는 그대로 이겠죠. 이 두 개가 같아진다는 거 이용하면 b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바로 위에서 우리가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구해놨기 때문에 넣으면서 바로 대입해 볼게요. 그럼 삼 더하기 이 더하기 b가 이다. 그러면 b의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두 값의 곱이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이다? 사 번에 삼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십사 번입니다. 서로 다른 두 실수 A, B에 대해서 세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고 또 이 세 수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 자, 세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얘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 세 개 중에서 가운데가 평균이란 얘기죠. 다른 말로 하면은 등차 중앙이라는 게 있는데 등차 중앙은 뭐를 만족해요? 가운데 있는 거 두 배 해줬을 때 양 끝에 더해주는 게 되겠죠. 자, 육과 b가 좀 헷갈리니까 다시 쓸게요. A 더하기 육. 잘 써주세요. 그 다음에 A 육, B가 이번에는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또 등비중앙을 생각해 봐야겠죠. 등비중앙은 뭐였어요? 또 가운데 있는 요 육, 육의 제곱이 양쪽에 있는 두 개를 곱해준 게 된다. 요거 두 개가 이제 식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문자 하나로 통합해가지고 이 차식 만들어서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위에 있는 식에서 뭐를 찾아낼 수 있어요? A가 이 비 빼기 육이다. 여기서는 문자만 조심해서 잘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요 A를 여기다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삼십육은 에이비니까 이 비 빼기 육 곱하기 b 이렇게 되겠죠. 잘 안 보이네요. 그럼 이 비 제곱 빼기 육 비 빼기 삼십육이 영이니까 약분하면 비제곱 빼기 삼 비 빼기 열여덟이 영이네요. 인수분해 해줄게요. 그럼 b 빼기 육, b 더하기 삼이 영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은 b가 될 수 있는 건 누구나 누구? b는 육이거나 마이너스 삼인데요. 각각의 경우에 a 한번 구해보면요. 어, 등비 중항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두 개 곱한 게 삼십육이다 했으니까 b가 육일 때는 a도 육, 육에 삼십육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삼일 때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자, 이렇게 두 가지 나올 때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문제에서 무슨 조건을 주지 않았나. 아, 맨 첫 번째 줄에 중요한 조건이 있네요. 서로 다른 두 실수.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육, 육은 안 되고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십이만 되겠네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해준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십오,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입니다. 그래프랑 같이 주어진 문제인데요. 어떤 문제인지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y는 이가 두 원, 두 원이 주어져 있는데 딱히 식을 안 줬기 때문에 저는 식을 쓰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더 큰 원이 아마 반지름이 더 크겠죠. 이렇게 주어진 두 원이 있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하나는 루트 오고 다른 하나는 삼이네요. 요거까지 체크하면서 볼게요. 두 점을 A랑 B라고 한대요. 이사분면에서 만나는 거 A, B 확인하셨죠? 그 다음에 점 C에 대하여 점 C는 삼 콤마 영인데요. 각각의 각을 알파, 베타라고 주었을 때 사인 알파와 코사인 베타의 곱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봤을 때 좀 당황한 친구들이 있었을 텐데요. 얘는 사인, 코사인에 대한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에 대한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알파에 대해서 구해보면요. 요만큼이 알파잖아요. 사인의 정의 자체가 여기서 내린 요 수선에서 빗변분의 높이를 읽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사인 알파라고 하는 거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일단 빗변은 여기가 루트 오죠, 반지름이. 그 다음에 높이를 읽어주시면 y값이기 때문에 이잖아요. 그럼 사인 알파는 어떻게 된다? 루트 오분의 이. 이렇게 간단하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베타도 똑같아요. 베타는 여기까지가 베타잖아요. 그래서 이 B에서 또 여기다 수선을 딱 내려가지고 이 길이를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베타에서 해당되는 거는 코사인을 물어보고 있죠. 코사인이기 때문에 어디를 읽어줘야 돼요? 이 빗변분의 밑변, 여기를 읽어주시면 되는데 이 밑변은 아시다시피 얘가 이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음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음수를 읽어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코사인 값은 이사분면에서 음수죠. 그런 이유에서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기-, 지금 빗변이 삼이니까 삼분의 여기는 얼마일까요? 지금 y값이 이기 때문에 y값이 이기 때문에 여기가 삼이면 여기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루트 오가 되겠죠? 밑변이 마이너스 루트 오기 때문에 코사인 베타는 어떻게 된다? 삼분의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되겠죠. 근데 두 개를 어떻게 한 값? 곱한 값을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루트 오분의 이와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오를 곱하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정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 답은 오 번에 있습니다.